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목은 제소기간의 도과로 가압류가 취소된 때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은 없어지는가입니다. 민법상 채권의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3년과 1년의 단기 소멸시효에 해당하는 채권은 별도로 정하고 있습니다. 상거래에 의한 채권의 소멸시효는 5년입니다. 이러한 소멸시효에 걸리는 채권은 단기 소멸시효에 해당한 것이라도 재판을 통해 확정받으면 그 확정받은 날로부터 다시 10년 후 소멸시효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 소멸시효는 채권자의 청구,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채무자의 승인이 있으면 그 진행이 중단됩니다. 압류, 가압류 또는 가처분이 있으면 소멸시효가 중단되는데요. 이러한 압류 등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압류 등을 신청한 때로 소급합니다. 오늘은 가압류가 취소되었을 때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는가에 대해 알아봅니다. 가압류를 시효 중단 사유로 규정하고 있는 것은 가압류에 의하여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하였기 때문인데, 가압류에 의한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은 가압류 채권자에 의한 권리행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가압류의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 계속됩니다. 김채무씨에게 돈을 빌려준 나채권씨는 김씨가 돈을 갚지 않자 법원에 김씨 소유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를 신청하여 1997년 9월 10일 가압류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 후 김채무씨는 나채권씨를 상대로 제소명령을 신청하였고, 나씨는 제소명령 신청 기간 내에 소를 제기하지 않았는데 김씨의 신청에 의해 2009년 8월 12일 제소기간이 지났음을 이유로 이 가압류가 취소되었습니다. 그 후 나채권씨는 2018년 8월 1일에 김채무씨를 상대로 하여 대여금 반환 청구의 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김채무씨는 이 재판에서 나채권씨의 채권이 소멸시효 10년이 지났으므로 빚을 갚을 이유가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민법은 가압류가 권리자의 청구에 의하여 또는 법률의 규정에 따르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취소된 때에는 소멸시효 중단 후 효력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러한 사유가 가압류 채권자에게 가압류 취하 등으로 권리를 행사할 의사가 없음을 객관적으로 표명하는 행위이거나 또는 처음부터 적법한 권리행사가 있었다고 볼 수 없는 사유에 해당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위 소송에서의 쟁점은 법률 규정에 따라 적법한 가압류가 있었으나 제소기간이 지났음을 이유로 가압류가 취소된 경우에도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느냐에 있습니다.
민사집행법은 가압류 법원은 채무자의 신청에 따라 변론 없이 채권자에게 2주 이상의 기간 내에 본안의 소를 제기하여 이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거나 이미 소를 제기하였으면 소송 계속 사실을 증명한 서류를 제출하도록 명하여야 하고, 채권자가 이 기간 내에 소제기 증명이나 소송 계속 중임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지 아니한 때에는 법원은 채무자의 신청에 따라 결정으로 가압류를 취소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김채무 씨는 이 규정에 따라 나 채권 씨에 대해 제소명령을 해줄 것을 법원에 신청하였고, 법원의 제소명령에도 불구하고 나 씨는 소제기 증명을 법원에 제출하지 않아 나 씨가 김 씨 소유 부동산의 한 가압류가 취소된 것입니다. 김채무 씨는 나 채권 씨가 제기한 대여금 청구소에서 나 씨의 가압류는 제소기간 도과로 취소되었으므로 소멸시효 중단 후 효력은 없어졌고, 따라서 나 씨의 김 씨에 대한 채권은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빚을 갚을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법률 규정에 따른 적법한 가압류가 있었으나 제소기간의 도과로 인하여 가압류가 취소된 경우에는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지 않는다. 즉, 나 채권시의 가압류는 적법한 권리행사이기 때문에 제소기간 도과로 그 가압류가 취소되었더라도 이는 소멸시효 중단 효력이 없어지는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 가압류로 인하여 중단되었다가 제소기간 도과로 가압류가 취소된 때로부터 이 채권의 소멸시효는 다시 진행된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쉽게 말해 나 채권시가 돈을 빌려준 후 가압류를 했을 때 이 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되었으나 이 가압류가 취소됨으로써 다시 시효가 진행되므로 그 시효기간 내에서의 이 사건 청구는 적법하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1995년 9월 9일에 김씨에게 돈을 빌려주고 1997년 9월 10일에 가압류를 했다면 그 가압류 때부터 시효 진행이 중단되었다가 2009년 8월 12일 제소기간 도과를 이유로 가압류가 취소되었으므로 그때부터 다시 10년의 소멸시효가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나 채권씨가 김채무씨를 상대로 2017년 8월 1일에 대여금 청구의 소를 제기했으므로 이 사건 소송이 진행 중인 2018년 현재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김채무씨는 나 채권씨에게 빌린 돈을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 강조점은 가압류가 취소되었다 하더라도 언제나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권리자의 청구에 의하거나 부적법한 가압류에 의한 가압류를 취소한 경우에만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고, 적법한 절차에 따라 가압류가 이루어진 후 법률 규정에 따라 가압류가 취소된 경우에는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편 법률 규정에 따른 가압류 취소 사유는 첫 번째, 가압류 이유가 소멸되었거나 그 밖의 사정이 바뀐 때, 두 번째, 법원이 정한 담보를 제공한 때, 세 번째, 가압류가 집행된 뒤에 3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은 때입니다. 참고로 구민사소송법은 보전처분 집행 후 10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은 때에는 채무자 또는 이해관계인이 보전처분의 취소를 신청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었고, 구민사집행법에서는 그 기간을 10년에서 5년으로 단축하였으나 2005년 민사집행법 개정으로 그 기간을 다시 3년으로 단축했습니다. 3년이 경과하면 취소의 요건이 완성되며 그 후 본안의 소를 제기하여도 가압류, 가처분의 취소를 배제하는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예컨대 2002년에 가압류를 했는데 2012년이 지났음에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으면 가압류를 취소할 수 있었으나 이 기간이 3년으로 단축되어 2016년에 가압류를 했는데 2020년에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았다면 가압류를 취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유가 있으면 채무자는 가압류 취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사유, 즉 가압류가 집행된 뒤에 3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아니한 때에는 이해관계인도 가압류 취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압류가 된 지 3년이 넘은 부동산을 산 사람도 이 가압류 취소를 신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유체동산에 대한 가압류 결정을 받았으나 그 집행 절차에 착수하지 않은 경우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고 집행 절차를 개시하였으나 가압류할 동산이 없기 때문에 집행불능이 된 경우에는 집행 절차가 종료된 때로부터 시효가 새로이 진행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